안녕하세요. 본격 식후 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오늘은 고객님 휴대폰 잘 사용하고 계신지 한번 보러 오겠습니다. 저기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정말 어, 시기가 시기인 만큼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버이날 꽃바구니 귀엽죠? 조그만하고 여기도 그렇고.
많이 파셨어요?
네. 좀 어제 일요일부터 막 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핸드백 꽃상자도 하고 하기도 하고.
사장님 핸드폰 어디 있어요?
네. 핸드폰이요?
핸드폰 잘 쓰고 있나 검사 나왔어요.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응.
우리 선생님이 꽃 선생님이만 제, 저, 제가 휴대폰은 제가 선생님이잖아요.
응. 응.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해갖고 사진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동영상 또 촬영 딱 해가지고 막 고객들한테 에스엔에스 홍보도 하고 너무 좋아요.
응. 예. 음. 음.
이거 막, 오, 너무 예쁘죠?
사장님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우리 사장님이 유튜브, 유튜브 뭐지?
<laughs> 네, 딱 해서
노래하는 꽃사장.
노래하는 꽃사장, 네.
응.
그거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아직 혼자 못 올리고 딸의 도움을 받아서 올리는. <laughs> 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다 제가 하는 줄 알아요. <laughs> 네.
아니, 이제 독립하셔야 돼요. 네.
네네네네네네. 아, 예쁘죠?
이, 이 핸드폰 바꾸셨잖아요.
네네. 너무 예뻐요. 오, 사진도 하얘.
잘 나오죠?
네, 화질도 좋고.
한번 사진, 이게, 이게 S 이십일 사셨는데, 그때 사은품 신청을 하셨나?
네. 네. 사은품이요?
예.
몰라요.
몰라요, 또?
<laughs>
네, 그때 하라고 했는데.
몰라요. <laughs> 그런 거 잘 몰라.
왜 그러세요? 네, 봐드릴게요.
<laughs> 우와.
이천이십일 년에 찍은 게 벌써 확실히, 예, 이십 년에는 별로 안 찍었네.
예, 엄청. 네네네네네.
그때 핸드폰 뭐 쓰고 있었죠?
한참 됐죠. 한 삼 년 넘었죠. 브이텐이라고 엘지 거.
음.
그래서 화질이 안 좋아갖고 안 찍었어요. 안 찍었는데.
브이텐을, 저도 브이텐을 썼었는데, 엘지 브이텐을.
예, 예,
브이텐과 지금 쓰는 폰과 사이에 거쳐간 게 많은데, 사장님은 브이텐을 마르고 닳도록 쓰시다가,
예, 예. 인공호흡했죠? <laughs>
그렇게 하면 괴로워요. 사장님 왔을 때 저 엄청 힘들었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거기 데이터 뽑아내느라고.
예. 음, 그냥
와, 근데 사장님 진짜 꽃밭이네요.
하, 예, 꽃밭이죠.
여기 갤러리가 꽃밭이에요, 완전히.
맞아요, 맞아요. 예.
어디 이렇게 수업도 나가시고 그러나?
어버이날이라서 막. 예, 학교 수업도 가고, 기업에도 가고, 오늘도 갔다 왔어요.
아, 그럼 이렇게 만드는 거 이런 거?
예, 그런 거 이제 알려주면 이렇게 따라서 하시는데 전문가들처럼 잘하죠?
음.
예, 예.
전문가시, 아, 이분들 아마추어인데 처음 해보는 분인데.
네, 아마 이, 그러니까 태어나서 처음 해봤대요.
이게 뭐예요?
그 실거베라라고 그래가지고 어, 꽃이 되게 예쁘죠.
예. 음.
어, 그리고 그냥 카네이션 이제 리샨 사스 영원한 사랑이라는.
그럼 사장님 주로 이걸로 휴대폰으로 전화 받고, 어, 꽃 사진 찍고 그게 이제 전부인가요?
음. 예.
주로 뭐 하세요 또?
주로 이제 에스엔에스 여기서 다 제가 이제 올리고 유튜브만 영상이기 때문에.
음.
음.
S 이십일 바꾸시고 어떠세요?
예.
만족하세요?
어우, 너무 좋죠. 화질도 좋죠.
네.
또 새로 이렇게 했으니까 고객들한테 표, 저기 사진 줄 때도 너무 예쁘죠.
음.
그 일단은 사진 찍을 때 너무 좋아요. 예, 사진이 이렇게 잘 나오는지 몰랐어요.
음.
우와.
너무 오랜만에 바꾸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좋은 또 이런 사진 찍을 수 있는 거를 해서.
아, 온 김에 꽃 구경 좀 할게요. 사장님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네네.
이렇게 그냥 간단히 간단히.
아, 네네.
오월에 우리
네. 여기 향기 카네이션이라고 그래갖고 만 원의 행복. 네, 그래서 어버이 은혜 감사드립니다라는 만 원의 행복.
만 원의 행복. 음.
그다음에 호접란을 이렇게 하나씩 들고 가서 행복이 따라갑니다.
음. 예.
부모님한테로 하는 호접란.
아, 우리 근데 홍은주 사장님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렇게 은쟁반에 옥구슬로 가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쁘. 아, 그래서 이름대로 은주, 은주입니다.
아,
아, 자, 그리고 여기 곰돌이 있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곰돌이를 꽂아서 이렇게 아이비의 카네이션 한 송이 있어서 어, 너무 귀여워요.
예. 예.
예, 곰돌이.
힐링돼요.
힐링되죠. 초록.
저기 조치원에 가면 베어트리 파크 가면 곰 많거든요.
예. <laughs> 예, 제가 곰돌이 인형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들고 가도 예쁘죠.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조각 케이크처럼 이렇게 화분 하나하나를 이렇게 빼시면 이게 화분이 하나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화분이 몇 개가 모여 있는 거예요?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예. 예, 이렇게 이런 화분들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이렇게 딱 세팅을 아예 해놓은 거예요.
이게 얼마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만 원.
응. 음.
또 여기는 난이 있어서 요런 거는 사만 원.
그러니까 요즘에 케이크도 삼만 원이잖아.
네. 네네.
그런 거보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집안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네.
아우, 이게 훨씬, 예. 이렇게 보시다가 이제 꽃이 다 졌어요. 그럼 화분에다가 옮기시면 돼요.
옮기시면은.
예, 이게 이, 요대로 이렇게 옮기시면 조각 케이크처럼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돔 형태로 그냥 간단하게 빨간 카네이션만 생화예요.
음. 네. 이거 생화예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어, 이렇게 딱 빼면은 생화가 딱 나오죠.
어, 꽃꽂이 하신 거?
이렇게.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꽂은 거예요. 오아시스에다가. 음. 그래서 이렇게 딱 꽂으셨는데 빨간색 카네이션만 이렇게 꽂은 거고요.
네.
이거는 이제 핸드백 꽃상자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핸드백처럼 들으면 핸드백이 나와요.
아, 이거 아까 말씀하신 이쁜 꽃 나왔네요.
음. 그래서 이거 실버베라 참 예쁘죠?
실버베라. 예.
예, 이건 수국. 예, 물, 물을 좋아하는 수국.
수국, 수국 좋아해요. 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나장미. 자나자나, 자나장미. <laughs> 그리고 이거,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자나장미인데 잎, 저기 아가씨들이 되게 좋아해요.
뭘 처음, 처음 봤어.
그 요거는 카네이션인데 되게 예쁘죠?
아, 그래요? 네.
어, 요것도 되게 색깔도 곱고.
색깔도 곱고. 응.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알륨.
우와, 이거 봐.
팥꽃 같죠? 팥꽃?
네.
이거 빼면 이렇게 돼요.
진짜 팥꽃 같네요?
네네네. 근데 이게 크면은요, 풍선만 해줘요. 어, 그래서 알륨이라는 꽃이 있고요.
어, 알룸?
예, 알륨.
아, 이름이 어렵다.
팥꽃 같아요.
알루미늄.
어, 그래서 요게 하나가 나중에 이만해져요.
<laughs>
피면 다.
이렇게 이제, 어, 어버이 그 날 위해서 카네이션이 이렇게 하나 개씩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네.
응. 응. 그렇죠.
음.
카네이션만 얘처럼 다 넣을 수도 있지만, 예, 심심한데 이렇게 다양성 있게 컬러별로 빨간색, 네네네.
있으면 그 너무 심심하잖아. 그리고 네. 요런 게 지금 오만 원 선이네요.
요거 빨간색 또 요렇게 빨간색 얘만 있는 거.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게 보면 이렇게 개운죽이잖아요.
개운죽.
개운죽을 딱 넣어서 평상시엔 봐요.
음.
근데 어버이날에는 이렇게 지금 요것처럼 카네이션 한 송이 딱 넣어주면 되고요. 아까 저것처럼 생화를 넣어주면 돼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렇게 또 예쁜 수경 꽃장식이 되죠.
개운죽을 통해서 네.
운이 열린다는 거죠.
응?
문이 열려.
음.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아주 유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심을 수도 있고요.
전 이게 마음에 드는데요.
그쵸?
이건 어떤 분들이 좋아하세요?
이제 부모님들이 좋아해요. 오래 가는 거.
어, 음.
저희 생화는 시간에 제약을 받아.
딱 받을 때는 좋은데.
네, 화려한데 얘, 얘는 이제 이렇게 화분을 그냥 제가 이렇게 넣은 거고, 이렇게 해서 넣은 거고, 얘는 유리에다 식재를 했고요.
네.
요 뒤에는 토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이렇게.
그러네요. 토분이네요.
어, 토분에. 근데 카네이션이 있어야 되잖아.
음.
어버이날이라.
음, 음.
그래서 카네이션 이렇게 한 송이 꽂았죠.
잘하셨어요.
여기도 한 송이 탁 꽂으면 되겠죠. 이렇게.
앞에, 앞에도 뭐 있나요? 잠깐, 얼른, 얼른.
네네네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예, 작은 꽃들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하나씩 뽑아가지고 저기다 아까 콤비네이션처럼 넣어주는 거죠.
아, 이런 거 이제 봄 기운. 네. 음.
이 밖에 가면,
수국.
네, 수국. 아까 그게 이게 수국이에요.
어, 어.
이런 거.
이거는 투톤이네?
어, 요거는 이제 카네이션. 네.
카네이션.
카네이션, 여기도 카네이션. 네.
음, 얘는 뭐예요?
얘는 이제 체리 세이지라고 그래가지고, 예, 허브인데 향이 되게 좋아요.
체리 세이지. 저 요거 좋아해요. 사장님, 요거, 요거.
어떤 거요?
계란꽃 같은 거.
아, 그거요? 마가렛 국화.
마가렛 국화?
예, 국화인데 엄청 오래 가요.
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포도나무 또 아치를 만들었어요. 예, 보시 포도나무 보이시죠, 여기? 포도가 열려있죠.
어.
나중에 이제 가을 되면 까맣게 열려요. 이게 이제 마가렛 국화.
어, 사장님, 여기 지-, 이렇게 써놨네요?
네네네. 이 노래하는 꽃사장 지금 칠백팔십 명이요.
지금 구독자 몇 명이에요? 칠백팔십 명?
네.
저 우리 가게 이은경 대표라고 알잖아요.
네.
자주 오거든요.
네.
지금 칠백 몇 명이에요. 사장님 추월당해, 추월당해 얼른 분발하세요.
칠백십팔 명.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 뒤에는 이제 생화.
아, 이쁘다.
네, 여기는 생화.
네.
아, 예쁘죠?
네.
예쁜 꽃들 이렇게 저기 알륨 많죠. 어, 어버이날이라서 꽃들이 되게 많아요. 이쪽엔 장미도 있고요.
저한테 아무튼 휴대폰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 휴대폰 통해서 사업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되게 좋겠어요.
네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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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기능 같은 거 모르실 때 물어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응, 응, 응. 네, 하다가 모르면 물어볼게요.
아, 근데 내가 하여튼 우리 사장님 그날 갑자기 왔잖아요.
응, 응. 네네네. 죽, 죽을랑 말랑 할 때 왔죠.
거의, 거의 숨 넘어가기 직전에 왔잖아.
맞아요.
네.
<laughs>
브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응.
지금 오십에서 이제 끝났거든. 그래서 엘지가 이제 종치가 막 내렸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 다섯 대 갈 때까지 하나도 안 건지고.
음, 삼성 사은품 그거 신청 안 했으면 한번 봐드려야겠다.
응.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
한번 해주세요.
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노래하는 꽃 사장님이셨습니다.
네.
홍은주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강사, 강의 많이 나가시잖아요.
네네네네.
네.
여기
강의는 이제 기업, 학교, 그 다음에 이제 원예복지를 희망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국가화훼장식 기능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가서
음. 음. 근데 목소리 좋다는 말씀 많이 들을 것 같아.
예쁘다고 많이 해요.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꽃집들이 많잖아요.
네.
이게 꽃집을 하시는데 뭔가 만드는 게 부족해. 그러면 제가 가서 다 공짜로 가르쳐드리는데 그게 다 국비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음.
휴대폰만 나보다 못할 뿐이지 너무 훌륭하시다.
음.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보시는 분들 횡재한 것 같아.
네.
이렇게 공짜로 이쁜 꽃들을 이렇게 보니까.
<laughs> 네. 네. 저희 집이 선화동에 있으니까요.
네.
대종로 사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네.
많이 많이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꽃사장 치시면 또 돼요. 예.
네, 오, 너무 예쁘다.
그럼 이쁘게 나오죠.
오, 사장님 거로 보니까 더 잠깐만 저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 너무 예뻐요.
아니, 근데 사장님께 더 좋은 거예요. 저는 에스 이십이고 사장님은 에스 이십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 어, 근데 너무 예뻐요. 오, 너무 예뻐요.
렌즈만 잘 닦아도 돼요.
그래요?
네.
야, 사진이 끝내주게 나온다.
네. 잘 사용하세요.
네.
비싼 핸드폰 샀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충전기 블랙이요, 화이트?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
그냥 뭐 블랙해요.
블랙. 장바구니 담기.
괜찮겠다.
이거, 이거 하나 사죠. 이거 육만 원이니까.
그래.
블랙. 장바구니.
옛날에 드라마에서도 나왔잖아.
그러니까 지금 육만 원하고 만 이천 원하고 칠만 이천 원이잖아.
예. 이만 팔천 원 남았네.
그러면은 이만 팔천 원 남은 거지.
뭐야? 재밌네, 이거. 아까 이거 다 있는 거죠? 끈?
있는 걸 거예요.
걔만 있으면 안 돼요. 그죠?
예. 어, 이만 팔천 원 맞추려니까.
어, 너무 더워. 아까 그거는 블루투스, 이게 저기 무선이라서 비싸구나.
예, 요렇게 생긴 것도 있네요. 삼만 구천 원짜리.
그냥 아까 그것도 괜찮아.
아까 그거 이만 사천 원. 이걸로 하면 얼추 십만 원 되겠네요.
네네네.
블랙 화이트.
블랙.
블랙. 장바구니 담기. 그래서 여기 장바구니 들어가요.
음, 음,
여기 장바구니 쿠폰은 일 회 사용 시 소멸됩니다. 확인. 지금 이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육만 원. 선택 상품 구매하기 클릭.
음.
확인. 어, 무시하고 보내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우리 사장님하고 하려고 했는데 죽어도 안 돼가지고 서비스센터에 전화를 했는데 그제서야 되는 거예요.
음, 맞아.
증거사진을 찍어놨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
충전기 하나랑 가방 하나랑 또 우리 뭐 했죠?
음, 음.
충전기 하나랑 가방?
가방 하나랑 그 크로스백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핸드폰 가방.
그거, 그거하고 또 그게 제일 비싼 거야.
그 다음에 이어폰.
그 육만 원짜리고 그 이어폰 이만 얼마짜리고 충전기 만 얼마에서 구만, 구만 육천 원어치.
음, 이어, 음, 네네. 육천 원. 네네.
예, 사천 원은 그냥 꽝이고.
음, 잘했어요.
아, 네. 너무 다행이에요.
잘 갔어요. 아우, 필요한 것만 샀네.
네.
이거 핸드폰 넣고 다니면서 저기, 음.
네. 그거 십오일까지, 그러니까 개통하고 다음 달 십오일까지 안 하면은 꽝이거든.
아,
그거 하라고 하니까 안 하셨는데 오늘 오기 잘했네요.
그런가요.
네.
너무, 아유, 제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